오늘 말씀은 구원받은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은 상속자들이라는 사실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상속이 이루어지고 또 그것이 확증되어져 가는 단계를 살펴보면 세상의 상식으로는 조금 이해하기 어려운 아주 놀라운 방식으로 진행되고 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먼저 오늘 본문이 1장 전체의 문맥 안에서 어떠한 위치에 있는지를 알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에베소서 1장 3절부터 14절까지는 이 하나의 긴 호흡으로 되어 있는 찬송입니다. 이 찬송의 구조를 살펴보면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각각 어떠한 사역을 하셨는지가 잘 드러나 있습니다. 먼저 3절부터 또 6절까지에서는 성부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에 대해 자세히 찬송하고 또 높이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이 세상이 창조되기도 전에 그 영원 전부터 우리를 선택하시고 사랑해 주셨으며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려는 계획을 세워 주셨습니다. 5절 말씀에서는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7절부터 12절까지에서는 성자 하나님, 곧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다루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에서 보혈을 흘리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값을 다 치러주시고 이제 하나님 아버지께서 계획하신 그 구원을 실제로 이루어 주셨습니다. 특별히 9절과 10절에서는 이것이 하나님의 비밀이었다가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나타난 바, 알려진 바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살펴볼 이 13절과 14절에서는 성령 하나님의 사역에 대해 다루고 있습니다. 성령님께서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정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실제로 이루신 그 구원을 이제 우리에게 적용하시고 보증해 주시는 사역을 감당하십니다. 정리하자면 이 에베소서 1장 3절부터 또 14절까지의 말씀에서 삼위일체 하나님의 그 구원의 사역을 세 단계로 나타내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성부께서 계획하시고 성자께서 이루시고 이제 성령께서는 그 구원을 적용하시고 보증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뒤에 이어지는 15절부터는 이렇게 놀라운 구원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하나님의 지혜와 그 능력을 성도들에게 부어주시기를 바라는 바울의 간구가 이어집니다. 이제 본문으로 돌아와서 오늘 13절 말씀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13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13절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복음을 듣고 믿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제 성령께서 우리를 인쳐주셨다고, 하나님이 보내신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표현이 바로 인치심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이 인치다라는 단어는 헬라어 원어로 보면 스프라기조라고 되어 있는데요. 당시 헬라 또 로마 문화권에서는 이 단어가 여러 가지 의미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네 가지 정도로 정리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첫째와 둘째를 함께 보면 확증의 의미 또 보증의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이 고대 사회부터 이어진 전통 가운데 하나는 아주 중요한 문서를 보내거나 혹은 편지를 보낼 때에 밀랍을 녹이거나 점토를 이렇게 녹여서 봉투를 봉하고 그 위에 이렇게 도장, 그 고유의 인장을 찍게 됩니다. 보내는 사람의 고유한 인장이 그 밀랍에 찍혀 있으면 그 문서, 그 봉투를 받은 사람은 두 가지를 확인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먼저는 이것이 이 인장을 찍은 사람이 보낸 것이 맞다, 진짜다라는 것이고, 또 다른 하나는 중간에 누군가가 이 편지를 뜯어보거나 그 내용을 변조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만약 그 인장이 조금이라도 찢어져 있거나 훼손되어 있다면 그것은 편지가 훼손되었다는 증거가 되기도 했다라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성령님께서 우리를 인쳐주셨다라는 것은 우리의 구원이 확실하고 변하지 않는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보증해 주신다는 의미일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그 사실이 성령의 인치심으로 확증되었고, 이제는 그 누구도 이것을 변경하거나 취소하거나 왜곡할 수 없다는 보증인 것입니다. 세 번째는 소유권의 의미도 있었다고 합니다. 저는 신학교에 다닐 때 한 8년 정도 도서관에서 근무를 한 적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간단한 대출 업무만 맡아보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이 사서분들로부터 간단한 서지 정보학도 배울 수 있게 되었고, 조금 더 중요한 일도 맡아 하게 되었습니다. 그 중요한 일 가운데 하나가 이 도서관에 새로운 책들이 들어오면 그 책에 꼭 해야 될 사전 작업을 하는 것입니다. 먼저 그 책에 고유 정보를 담은 이 바코드를 만들어서 붙여야 됩니다. 이 바코드에는 그 책의 모든 정보가 다 들어 있습니다. 이 책이 어떠한 책이고 언제 도서관에 들어왔고 어느 위치에 놓여져야 하는지 그런 정보들이 명확히 기록되어 있는 것이죠. 그런 다음에 책의 표지를 한 장 넘겨서 그 안쪽 면에다가 도서관 고유의 도장을 찍는 작업이 있습니다. 그 도장을 찍는 순간 그 책은 공식적으로 도서관의 소유가 됩니다. 아무리 비슷하게 생긴 책이 있어도 이 도장이 찍힌 책은 이 도서관의 것이라는 것을 확실히 보증하고 그 누구도 그것을 부인할 수 없게 되는 것이죠.
이처럼 성령께서 우리를 인쳐주셨다라는 것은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지난 주일에 선포된 말씀처럼 우리는 더 이상 종의 멍에에 매인 종의 노예가 아닐 줄로 압니다. 사탄의 지배 아래 있지도 않습니다. 더 이상 세상의 것도 아닙니다. 우리에게 허락된 그 귀한 자유함 속에 그리스도의 멍에를 기꺼이 함께 매는 하나님께 속한 자가 된 줄로 믿습니다. 고린도전서 6장 19절과 20절에서는 이렇게 선포합니다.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라는 참으로 귀하고 값진 그 보혈을 주고 사신 바 된 하나님의 소유인 줄로 믿습니다. 이 인치다의 마지막 네 번째 의미는 계약의 확정이라는 의미입니다. 이 중요한 계약을 체결할 때에 그 문서에 서명을 하거나 인장을 찍는 것처럼 성령님의 이 인치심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그 구원의 언약이 정식적으로 체결되었음을 또 확정되었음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 계약에는 그것을 하나님께서 끝까지 책임지신다는 약속이 담겨 있습니다. 요한복음 10장 28절과 29절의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예수님의 선포입니다. 이는 실로 놀라운 것일 줄로 압니다. 우리가 복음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성령께서 친히 우리에게 하나님의 약속의 인, 소유의 인을 쳐주신 것입니다. 이 사람은 이제 하나님의 자녀이다. 이 사람은 이제 구원에서 조금도 멀어지지 않고 확실하다. 이 사람은 하나님의 소유이다. 이 사람에게 주어진 그 구원의 언약은 영원히 유효하며 그 누구도 하나님 아버지의 손에서 이를 빼앗을 수 없다라고 선포해 주신 것입니다. 동시에 본문은 성령님을 약속의 영이라고, 약속의 성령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무슨 의미일까요? 이는 성령님께서 오셔서 우리를 인쳐주시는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오래된 약속, 곧 언약의 성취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인치셔서 하나님의 소유가 되게 하시고 그 어떠한 삶의 어려움이나 사탄의 올가매는 올무에서도 우리는 벗어날 수 있고 더 이상 그것이 위력을 발생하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우리를 소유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이 시간 우리 안에서 다시 한번 크나큰 감격과 선포로 터져나오기를 소망합니다.
이어서 본문 14절을 보겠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여기서 바울은 성령님을 우리 기업의 보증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기업의 보증입니다. 먼저 기업이라는 단어를 보겠습니다. 이는 1차적으로 땅, 재산 혹은 유산을 말하는 단어입니다. 그러나 성경에서는 이것을 더욱 풍성한 의미를 가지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먼저 구약에서의 의미를 살펴보면 이 기업이라는 개념은 하나님께서 각 언약 백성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언약 백성에게 있어서 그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었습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들어갔을 때에 여호수아가 각 지파에게 땅을 분배해 주는 장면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그때 그 땅을 그들은 기업이라고 불렀습니다. 이 기업은 단순한 부동산, 토지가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또 야곱에게 약속하신 그 언약의 땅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내가 이 땅을 너의 자손에게 주리라 라고 말씀하셨던 바로 그 땅이었습니다. 그래서 기업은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이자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에 그 끊어낼 수 없는 그 언약을, 관계를 나타내는 표시였습니다. 특별히 민수기 18장을 보면 중요한 내용이 나옵니다. 아론이 속한 레위 지파에게는 땅의 기업이 주어지지 않은 것입니다. 그 대신 하나님께서는 민수기 18장 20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막을 보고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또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땅에 기업도 없겠고 그들 중에 아무 분깃도 없을 것이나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네 분깃이요 네 기업이니라. 아멘. 아론과 또 그의 자손 레위인들의 기업은 땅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 자신이셨습니다. 신약에 와서는 이 기업의 개념이 더욱 크게 확장됩니다. 지금 본문에서 바울이 말하고 있는 이 기업은 단지 가나안 땅을 의미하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오히려 하나님 나라 전체를 말하는 것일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업은 결코 썩지도 더럽혀지지도 쇠하여지지도 않는 영원한 것으로 우리에게 상속으로 주어졌음을 믿습니다. 베드로전서 1장 3절과 4절은 이를 다시 한번 이렇게 확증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소망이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잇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영원히 변하지 않는 하나님 나라를 그 전체를 우리가 상속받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모든 것을, 하나님 나라의 모든 영광과 축복을 우리가 기업으로 받은 줄로 믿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노력해서도 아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됨으로 자연스럽게 또 당연하게 상속되어진 것입니다. 마치 부모의 재산을 자녀가 자연스럽게 또 당연하게 상속받는 것처럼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자연스럽게 또 당연하게 상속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어서 보증이라는 단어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단어는 헬라어로 아라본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히브리어에 원래 있던 이 에라본이라는 단어에서 이 음을 가져와서 그대로 쓰는 표현입니다. 이 단어는 원래 이제 물건을 사고 팔 때 사용하던 단어였습니다. 계약금 혹은 첫 지불금 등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이 당시 상거래에서 아라본이라는 개념은 이렇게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어떤 상품을 구매하기로 하였을 때에 또 그것을 내가 언젠가 사겠다라고 계약을 할 때에 이 전체 대금의 일부를 먼저 지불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아라본, 곧 계약금입니다. 이 계약금을 받은 판매자는 그 상품을 구매자를 위해서 보관하고 있다가 이 나머지 대금을 받게 되면 그것을 넘겨줍니다. 이것은 단순한 예약금이 아니라 법적으로 구속력이 있는 보증금이었습니다. 무엇보다 이 아라본이 한번 지급되고 계약이 맺어진 순간 그 계약은 그 즉시 효력을 갖게 되었습니다. 바울은 우리에게 오신 성령님이 바로 이 보증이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령님을 아라본, 곧 보증이라고 부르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이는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계신 것이 우리가 장차 받을 완전한 구원의 계약이라는 뜻입니다. 지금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성령님 안에서 경험하는 모든 것들은 장차 우리가 받을 또 누릴 영광의 한 부분이고 맛보기일 것입니다. 동시에 이 아라본은 나머지 전부가 반드시 지불될 것이라는 법적인 보증 역할도 합니다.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계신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모든 천복이 우리에게 반드시 성취될 것이라는 확실한 보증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집을 사고 팔 때 혹은 전세 계약을 할 때에 부동산에서 하는 일들을 생각해 보면 조금 이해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부동산에 가면 계약서를 작성하게 됩니다. 그리고 계약서 중간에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집주인 아무개를 갑이라 하고 또 그 집을 사는 혹은 세입자를 아무개를 을이라고 한다. 을은 갑에게 일금을 지불하고 갑은 그 대가로 집을 을에게 양도한다 혹은 임대한다 적혀 있습니다. 계약서 맨 아래에는 이 갑과 을이 각각 서명 날인을 하고 정하는 란이 있습니다. 양측이 이렇게 서명 날인을 하게 되면은 계약이 시작되고 성립되는 거죠.
그런데 간혹 이런 계약서에 갑, 을 외에 또 다른 존재인 병이라는 존재가 등장할 때가 있습니다. 바로 보증인입니다. 만약 을이 돈을 제때 내지 못할 경우를 대비해서 보증인이 그 을을 대신해서 그 나머지 금액을 책임지고 내겠다라고 서명을 하는 것입니다. 이럴 때에 갑은 안심하고 그 계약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을이 돈을 내지 못하더라도 병이 그것을 대신 책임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은 개념을 가지고 지금 14절에서 바울은 우리에게 오신 성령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바로 이 보증이 되어주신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하나님 나라의 기업을, 그 전체를 우리가 소유로, 유산으로, 상속으로 얻게 할 수 있는 그 보증을 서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조금 더 깊이 생각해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로 삼으시고 이제 하나님의 모든 것을, 그 하나님 나라를 소유하게 하시려는 엄청난 계약이 우리 앞에 있습니다. 세상적으로 생각해 본다면, 그리고 세상에서 말하는 상식이라는 것으로 생각해 본다면, 여러분이 계약이 성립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누가 값을 치루어야 할까요? 하나님 나라의 소유주인 하나님에게, 곧 갑에게 그 합당한 값을 을인 우리가 지불해야 하는 것이 맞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는 것은 다름 아닌 그 혜택을 받는 우리가 치러야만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그 값을 을인 우리가 아니라 갑인 하나님께서 직접 지불하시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값이 되어 주셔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그 값을 치루어 주셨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이 계약에서 병, 즉 성령님이라는 보증인이 등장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보증인이신 성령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그 모든 책임을 지시겠다고, 끝까지 인도해 가시겠다고 서명하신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5절에서는 이를 이렇게 또한 기록합니다. 곧 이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하시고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라. 우리의 공로나 우리의 어떠한 노력이나 우리가 자랑할 그 어떠한 것도 여기에는 나타나지 않습니다. 오직 삼위일체 하나님의 그 놀라운 구원의 은혜가 우리를 단단히 붙들어 맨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에 우리의 구원은 확실합니다. 바울은 이를 로마서 8장 38절과 39절에서 이렇게 선포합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이것이 성령님의 인침이 보증하는 구원의 확실성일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아무것도 요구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갖고 있는지, 무엇을 할 수 있는지를 묻지 않으셨습니다. 아무런 조건도 달지 않으셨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역만을 보시고 또한 우리 안에 거하시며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성령님의 보증을 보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받아주시고 하나님 나라의 모든 것을 상속으로 주셨습니다. 이것이 삼위일체 하나님, 특별히 그 보증이 되시는 성령님이 하시는 일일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원수되어서 날마다 하나님과 멀어져 갔던 우리를 위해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 구원의 길을 열어주시고 그 구원에 대한 모든 값을 직접 치루어 주셨을 뿐만 아니라 이제는 성령님을 우리 안에 보내어 주셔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때까지 그 사랑과 구원이 결코 끊어지지 않도록 보호하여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14절 말씀의 후반부를 보겠습니다. 마지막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 아까 3절부터 14절까지를 세 파트로 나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후렴구는 각 파트의 마지막에 동일하게 등장하는 반복이자 맺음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을 하신 궁극적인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이 찬송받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목적은 단지 우리가 언젠가 갈 천국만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미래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님의 영광을 날마다 찬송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받은 기업, 곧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터전에서 이루어져야 할 일이기 때문입니다. 성경에서 기업은 단순히 어떤 물려받는 재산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는 터전이었습니다. 구약시대에는 가나안 땅이 그 기업, 그 터전이었다면 이제 우리 각자에게는 우리에게 맡겨주신 하나님의 터전, 곧 삶의 기업, 삶의 터전이 있습니다. 우리의 가정이 그 터전일 수 있습니다. 또 우리의 일터가 그 터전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맺는 모든 관계, 또 우리에게 주신 달란트를 사용해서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켜가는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터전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터전을 저와 여러분에게 허락하여 주신 분명한 이유와 목적이 있으십니다. 그 터전 안에서 하나님의 통치가 일어나게 하기 위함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터전의 주인이 되시고 그 터전에서 하나님의 법이 성취되고 모든 불순종은 없어지며 화평과 돌봄이 있는 하나님 나라가 견고하고 든든하게 세워져 가게 하시도록 저와 여러분을 그 터전으로 불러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기업이 되게 하신 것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통해 기업을 되찾은 우리는 이제는 다시는 그 기업을 빼앗기지 않으며 그 기업을 통해서 온전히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며 그 뜻을 이루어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성령님의 보증은 바로 이것을 우리에게 확신시켜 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는 이처럼 하나님의 허락된 기업, 곧 터전이 있습니다. 그리고 성령님의 보증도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의 자리, 그 터전에서 하나님의 통치가 일어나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때에 그곳이 바로 하나님 나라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땅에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충성되이 살아가고 영원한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나아갈 때에 그 모든 것이 또한 우리에게 생명보다 귀한 기업으로서 허락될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 앞에 영광의 찬송을 올려드릴 수 있습니다. 영광의 찬송을 올려드리는 그 순간 우리는 또한 다시 힘을 얻고 하나님이 맡겨주신 일을 감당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성령님께서 인치심으로 우리에게 확인시켜 주시고 확신 가운데 확정 지어 주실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물려받은, 그리고 영원한 나라를 물려받게 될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들로서 이 자리에 모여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 놀라운 상속자가 될 수 있었던 것은 우리에게 있었던 그 어떠한 노력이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죄 가운데 있었을 때에 하나님 앞에 자랑할 만한 그 어떠한 의로움도 우리에게는 없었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압니다. 에베소서 1장을 통해 우리가 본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영원전부터 우리를 구원하시겠다는 계획을 세워주셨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에서 그 구원의 대가를 치루어 주셨으며, 성령님께서는 그 구원이 결코 깨어지지 않도록 우리를 인치시고 보증을 서 주셨습니다. 이 모든 것이 오직 삼위일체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이루어진 일이고, 우리는 그 구원의 은혜를 선물로 받은 자들입니다. 이 은혜를 잊지 않고 날마다 고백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받은 상속자로서 하나님 나라의 그 놀라운 것을 바라보며 그 구원과 은혜를 날마다 기쁨 가운데 선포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할 때에 지난 주일에 받은 말씀처럼 이 소멸되지 않는 선포가 우리를 하나님 나라의 기업을 상속받게 될 그 상속자의 삶의 자리로, 또 나에게 허락된 그 영원하신 기업을 생명보다 귀히 여기며 감사로 나아가는 삶의 자리로 이끌어갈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에게 그 놀라운 은혜가 항상 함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